돈이 많이 남아서 다행이네요.
아, 그냥 다시 돌아가는 거예요? 아, 그냥 온 길로 다시 가는 거예요?
그런 것 같아요.
어,
왜 이렇게 이런 걸 찍었지? 어?
여수 엑스포 스카이타워 에서 본
모자 안 달라.
엑스포.
네, 오늘 저녁에도 해요. 일곱 시 오십오 분. 아, 저게 디지털 갤러리를 언제 하냐고요. 아, 지금
테디베어 뭐
지금은 안 하고 있네요.
아, 내게 기스가 난 거구나. 여기 기스가
여수 엑스포 스카이타워.
융굴.
아, 이 녀석아 핸드폰을 바꾸면 돼. 그리고
국가 산단의 경쟁력 제고와 광양항의 활성화에 기여하고 이천십이 여수 세계박람회, 한려해상공원 등 서남해안 관광개발 여건 개선에 그 목적이 있습니다. 사업 구간은 전라남도 여수시 월내동을 시점으로 묘도를 지나 광양시 중마동까지 총 연장 구 점 오팔이 킬로미터의 왕복 사 차로 도로로서 해상교량 육 점 이 킬로미터, 교차로 오 개소, 휴게소 및 전망대로 구성하였습니다. 사업은 오 개 공구로 나누어 여수와 묘도를 연결하는 일 공구를 지에스건설 컨소시엄, 묘도 구간의 이 공구를 금호산업 컨소시엄, 광양만을 횡단하는 삼 공구를 대림산업 컨소시엄, 본노선을 광양과 연결시키는 사 공구와 남해 고속도로 연결을 위하여 간선도로에 접속하는 오 공구를 포스코건설 컨소시엄이 수행하였습니다.